내년에는 갑진년이기 때문에 더더욱이 무언가 물결 안에 비치는 건 흐리흐리하게 보일 수 있어요. 그래서 붉은색 같은 것들이 나한테는 또 잘 맞습니다. 그리고 옥색, 푸른색, 하늘색 이런 계열들이 내년에 인기도 유행도 탈 거고 아마 내년에 좋은 일을 가져다 줄 겁니다.
24년도에는 붉은색과 옥색.
2023년도에는 오히려 붉은색을 많이 가지라고 말씀드렸었어요.
맞아요.
붉은색을 많이 가지라고 말씀드려서 저도 이런 것들. 이거는 이렇게 열면 여기에다가 내가 무엇은 심중 소원을 빌려고 그때 그 생각했던 그 머리카락을 좀 잘라서 여기다 넣고 요 마개로 이렇게 닫는 겁니다.
네.
이렇게 닫고 100일이면 100일 목에다가 이렇게 걸고 있으래.
계속 착용을 하고 있는 거네요.
네. 잘 때는 머리맡에 벗어놓겠지만 이렇게 두고 있으면 심중소원이 꼭 이루어지는 거래. 별걸 다 만들어, 그지? 근데 이거는 유래돼서 나오는 거니까, 중국의 신화처럼 유래돼서 나오는 거니까 소원은 들어줄 거라고 생각하고, 이거는 빨간색입니다. 하지만 여기는 금색과 옥색이 같이 곁들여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이 또 좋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저희한테 문의하시면 안 됩니다. 저도 한 개밖에 없습니다. 딱 두 개 있습니다. 그래서 아무도 안 줬습니다. <laughs> 정확히 말을 하면요, 보여주면 안 되는데 옥색입니다. 옥색이어서 이것도 딱 두 개입니다. <laughs> 근데 금액이 제가 개인적으로 살 때도요, 싸게 산 게 아니고 한번 이거랑 똑같은 거를 구하실 수 있으면, 이런 거를 구하실 수 있으면 구해보세요. 여기 앞에 있는 건 호롱박입니다. 박입니다. 박. 박은 2024년도에 나한테는 고진감래를 가지고 올 겁니다. 그냥 꾸준히 가지고 계세요. 그래서 이런 것도 괜찮습니다. 이게 옥색인데요. 옥색은 이런 것들 가지고 있으면 저한테 그래도 많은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꼭 옥색. 제가 좋다는 건 사실 크게 나빴던 건 없는 것 같아요. 유튜브를 이렇게 촬영하면서 방송하면서 비방을 갖고 임신하신 분도 계시고 매매하신 분도 계시고 누가 또 하회하신 분도 있고 사업도 그렇게 해서 했고 괜히 찝찝해서 그거를 갑자기 생각이 나서 비방을 가지고 주머니에 넣고 갔었는데 옆차가 사고가 나는, 네, 내 차가 사고 날 건데 부딪혀서 옆길로 미끄러지면서 옆에 사고가 나는, 이렇게 해서 어쨌든 비켜나간 분들이 많다고 하세요. 그러니까 이런 거는 개인적으로 똑같은 거 아니어도 괜찮습니다. 오히려 이런 것도 팔찌인데요. 이런 것도 옥색으로 되어 있으니까 네, 이렇게 해서 걸고 다니시면 되거든요. 이렇게 해서 이게 어떻게 보면 멋스러운 장식구 같은 이런 거니까요. 나의 몸을 보호하려고 이거를 지니고 있지만 다른 사람들은 액세서리 했다라고 생각할 수 있으니까 너무 선입견 갖지 마시고 그냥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옥색.
네, 옥색.
특히 옥색을 좀 많이 추천해 주신 것 같아요.
네, 2024년도에는 불운을 막는 그 누구도 나와 같이 잘 맞는 그런 색입니다. 그리고 이런 그 동전 또한 때가 묻은 10원짜리 진한 색깔 같은 것들, 그런 색깔들이 금색인데 금색깔이 아닌 동색깔 같은 그런 것들이 본인들한테 아마 잘 맞을 겁니다.
선생님께서 그러면 가장 추천하는 색 1, 2, 3위를 뽑자면 옥색 1위.
옥색, 옥색, 그리고 10원짜리 같은 동전 색깔, 그런 색깔, 그리고 붉은색이지. 무언가 눈에 잘 띄고, 사실 옥색은 확 눈에 띄진 않거든. 눈에 띄진 않지만 자취를 비치는 그런 색깔들이기 때문에 괜찮다라는 거예요.
오늘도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또리동자 왔습니다. 동자가 이번에 기도에 받은 게 있습니다. 청룡의 해이기 때문에 달빛 아래 유난히 청룡의 물결이 푸르르하게 빛날 겁니다. 달빛 아래 그래도 매화에 향기가 나듯이 매화꽃은 사실 큰 향내는 없잖아요. 근데 달빛도 반하는 매화가 2024년에 좋은 기운을 가져올 겁니다. 그래서 집집마다 매화의 그림이 있거나 매화로 된 키링 같은 거는 없지만 그런 거를 꼭 부적처럼 소지하고 계시면 그래도 나한테는 좋은 기운, 행운이, 불운이 아닌 행운이 찾아온다고 저는 산에 가서 공수를 받아왔답니다.
아, 동자님께서 직접 공수를 받으신 거네요.
엄마가 기도해서 공수를 받으면 동자가 옆에 엄마 그래도 추울까봐 우리 엄마 어릴까봐 호호호호 불어주면서 할아버지한테 같이 누는 거지. 딸랑딸랑딸랑딸랑딸랑.
24년도에는 매화를 잘 활용해라.
응. 왜 집에 집 안팎에 걸어놓으면 좋은 것들 있잖아.
네.
그런 것들이 매화가 비운하니 빛이 난대. 그러면 사람들이 또 물어봐. 홍매화가 좋을까요? 백매화가 좋을까요? 근데 푸른 물결 아래 넘실넘실 환하게 비치는 건 백매화겠지?
백매화가 더.
홍매화도 좋기는 해. 빨간색이니까. 근데 공수는 일단 그렇게 받았는데 백매화.
그럼 이 백매화를 어떻게 좀 특히 활용하면 좋을지.
현관 앞에 걸어놓는 거지. 그리고 나 같으면 왜 요즘 하도 세상이 어수선하니까 복권 맞고 싶은 사람도 그냥 요만하게 오려서 그냥 이런 식으로 이렇게 붙이고 다닐 것 같은데 안에다가 이렇게 핸드폰 안에 소지하고 지갑 안에 이렇게 집어넣고 다닐 것 같은데, 그렇다고 매화 머리띠를 할 수는 없지만 그게 좋을 것 같은데.
맞아요. 그러니까 현관 앞에 뭐 그림 액자라든가 이런 것도 괜찮나요?
거실에 뭔가 들어오는 입구에 환하게 있으면 좋고, 또 좋은 기운을 불러들이는 건 매매에도 그런 좋은 기운을 불러들이기도 하지만 주걱 같은 거. 밥은 퍼먹고 살아야 되니까. 그리고 이 주걱이 100명을 먹일 수도 있고 1000명을 먹일 수도 있고 10,000명을 먹일 수도 있잖아. 그런 그림 같은 것들. 우리 엄마가 귀하신 분들한테 드리려고 주걱도 딱 한 명 거는 따로 이렇게 제작을 하고 아직 주지는 못했지만 나머지 다른 분들한테는 한 50명 정도 이렇게 드리려고 우리 엄마가 특별 제작해갖고 그런데 다 의뢰해갖고 주걱으로 이렇게 부적 만든 것도 있어.
그거 이게 50명만 받을 수 있는 건가요?
50명도 못 받을걸. 50개 했는데 엄마가 하나 가질 거고 거기에는 벌부적처럼 벌부적도 이렇게 같이 넣었으니까 그러니까 50명 못 받지만 40명은 받지 않을까?
네. 어,
근데 이거는 특별한 날들인데. 어쨌든 매화가 좋아요. 홍매화도 좋고 백매화도 좋고. 근데 매화는 보통 핑크빛을 띠는 걸 그냥 백매화라고 하거든. 그러니까 환한 빛으로 환하게. 왜 우리 벚꽃이 빛이 비치면 눈꽃송이처럼 엄청 하얗잖아. 그랬듯이 그렇게 하면 소지하면 너무너무 좋다라는 거지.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